하고요. 자, 여기서 이제 잘 보시면 while문 잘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for문을 이용해서 이제 구구단 2단 출력하는 건데 결국에는 얘가 1부터 9까지 돌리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뭐 단이라는 변수에 값을 넣어주고요. 자, 우리가 i 변수에 그대로 range라는 걸 이용해서 1부터 9까지 던지는 거예요. 그런 다음에 프린트를 이용해서 자, 뭐 여러 가지 출력 방식이 있지만 fstring으로 그냥 가겠습니다. 그러면은 단에 그대로 2가 들어가고요. 자, 곱하기를 표시하는 x 그냥 넣으시고 i 값 그대로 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그대로 단 곱하기 i를 출력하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나서 이쪽에 저쪽에는 자, end에다가 공백을 하나 딱 주는 겁니다. 그리고 else 쪽에다가 엔터키 하나 주시면 되겠죠. 그러면 그대로 출력이 되는 겁니다. 자, 한번 여기 보시면 자, 단에다가 2 넣고요. 그리고 그대로 자, range 그러니까 1부터 쟤는 9까지예요. 그래서 1 던지고 출력하고 2 던지고 출력, 3 던지고 출력, 4, 5, 그다음에 6, 7, 8, 9. 그러면 이제 더 이상 던질 게 없죠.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커서가 여기 있죠. 그래서 여기서 커서를 그대로 엔터키를 하나 쳐서 엔터키를 쳐서 이제 밑으로 예, 커서를 이동시킨 다음에 이제 그 메시지가 그 밑에 출력될 수 있게끔 하는 겁니다. 그 출력의 결과는 이렇게 됐어요. 엔터키를 안 치면 지금 여기처럼 옆으로 이렇게 출력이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예, 기존 거하고 크게 다른 게 없죠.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봤을 때 while문하고 비슷하긴 하지만 뭐 적절하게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어떨 때는 while문이 유리할 때가 있고요. 어떨 때는 또 for문이 유리할 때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양쪽 다 결과적으로는 두 개가 이제 반복문이니까 그 둘 중에 하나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